콘덴서 마이크의 섬세한 음질과 뛰어난 감도를 경험해보고 싶으신가요? 마타스튜디오 C ten 콘덴서 방송용 녹음 USB 스탠드 마이크는 유튜버, 강의자, 방송인 모두에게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USB 연결 방식으로 간편하게 컴퓨터와 연결할 수 있어 초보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스탠드와 구즈넥 디자인으로 원하는 각도에 자유롭게 조절 가능해 편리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신상품답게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깨끗하고 선명한 음성 전달이 가능하며 많은 사용자들이 뛰어난 음질과 안정적인 성능에 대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방송이나 녹음 환경에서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장하는 마이크로 가성비 좋은 선택을 원한다면 이 제품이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